날라가면 안 돼.
자, 오늘 또 참돔 타임입니다. 지금 벌써 참돔 한 열 마리 정도 잡아놨습니다. 자, 당겨주세요. 아, 참돔. 오케이. 자, 오늘은 참돔 버글버글 합니다. 걸었다 하면 참돔. 아, 이거 참돔 타임 좀 지나가면 또 이제 부시리 타임이 들어옵니다. 아, 그만 감으시고, 싹 들어주세요. 어휴야. <laughs> 들어봐. 아, 축하드립니다. 벌써 참돔 한 열대 마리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부시리 타임이 왔습니다. 참돔 타임에서 부시리 타임. 오늘은 일 인당 한 다섯 마리 그 정도만 잡고 갑시다. 너무 많이 잡으면 예, 어자원이 다 고갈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잡고 가야 됩니다. 다음 분들을 위하여. 예, 바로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고마워. 아, 예, 역시 부시리가 왔군요. 자, 이제 오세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이거 뭐 연장 올라옵니다. 오늘은 한 조기 철수 각입니다. 응? 자, 거기에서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완전히 폼이 나는데, 어? 애기 아빠, 어? 자, 그만 감고. 아, 이쪽으로. 바트대를 들어야 돼. 오케이. 자, 흘림낚시 입문자입니다. 지금 두 번째, 저희 배에 탔는데, 자, 오늘은 손맛을 좀 많이 볼 것 같습니다. 아까는 참돔 몇 마리 잡고 지금 부실일 것 같습니다. 자, 애가 힘쓸 때는 그냥 들고만 있으면 되고요. 같이 당기면 터집니다. 예, 골 때는 들고만 있고요. 아, <laughs> 아, 아, 그만, 그만 감고. 잠시만요.
앞으로 나와야 됩니다. 뒤로 가면은, 뒤로 가면 안 됩니다. 자, 에, 대를 살 들어주세요. 자, 이쪽도, 이쪽도 왔습니다. 대를 살 들어주세요. 대를 들어야 돼요. 대를. 자, 밀양 사장님들, 뭐 씩씩하게 당겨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 앞에도 왔습니다. 아, 오늘 또 조금 바쁘게 생겼습니다. 어, 박사님, 그 씨알 좀 되는 모양인데 천천히 하지. <laughs> 점점 커져라. <laughs> 점점 커져라. 예? 어, 목줄 바꿨으니까 씩씩하게 당겨도 됩니다. 예, 좀 더 씩씩하게 당기셔도 돼요. 그리고 목줄을 또 없으면은 얘기하십시오. 선장이 제공해 드립니다. 자, 어디 갔을까요? 오, 씨알이 아까보단 커졌습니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우리 마산팀, 어, 아까 더블로 걸어가지고, 어, 씨알이 좀 커졌나요? 어, 빵이 좀 더 좋아졌습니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아, 우리 미남총각, 예. <laughs> 여유 부리고, 낚싯대도 요번에 새로 장만했습니다. 오랜만에, 어, 아주 간지나는 걸로, 어, 아, 아, 이쪽으로 오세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이거 뭐 벌써 어창이 거의 절반 정도 이상 찼습니다. 오케이. 오늘 예상시간, 철수 예상시간 아홉 시. 자, 자, 마산 미남총각. 예. <laughs> 저쪽 중간 자리에서 안 잡혀가지고 살짝 옮겼는데 잡았습니다.
사연이 좀 있습니다.
<laughs> 사행이. <laughs> 앞으로 나가야 돼. 앞으로. 어. 아, 음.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홍도에 갈매기가 엄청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얘네들이 산란을 하려고 지금 짝 찾으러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오늘도 우리 바다친구 조사님들, 우리 꽁지머리 선장님과 넘넘 화이팅 하셨어요. 탈없이 무사 귀향한 것을 감사드리고요. 바다가 허락하는 날 다시 뵈어요.